라떼야, 찰봉아! 후원 코드는 아시죠? LATTEKIM.
부탁해요.
왕관 벗었어. 왕관 먹고 싶지?
그거 먹으려고 온 거 같은데?
어. 왕관 먹고 싶지? <laughs>
<laughs>
저 양반이 저거. 자,
또 그것으로? 오케이. 멀다.
좀 머네.
아, 너무 늦게.
밖에 비가 많이 왔나?
밖에 좀 소리가 많이 나던데?
밖에 비가 많이 왔으면은
야, 이걸 왜 여기 와, 왜 얘는? 얘 나랑 똑같은 데 왔어.
그럴 수 있어.
왜 여기 사람 안 죽였어? 발소리 나는데.
그 님의 몫이야.
얘 걔 아니야? 님 먹은 애?
응?
<laughs> 님 왕관 먹은 애 아니야? 캐릭터가 걔라서.
뭐야? 벌써 저거 하고 있어. 형이 간다. 아니, 늑대를 겁나 그냥 걸어 떨어지나 봐 그냥.
그냥 글로 떨어지는 거야.
죽였어.
오.
쟤 아까 내 왕관 뺏어먹은 애다.
<laughs> 그치, 걔지.
개놈의 새끼 저거. 욕심쟁이.
죽어야지, 죽어야지. 간다!
에라이 욕심쟁이 놈아.
친구들 없어, 걔?
어.
걔 친구 없어?
걔 친구 없어 걔.
저런.
나는 바로 먹고 튀죠.
저런, 저런. 왜 친구도 없이 그거를 먹으러 왔냐.
얼마나 약올까? 욕심쟁이 놈. 왕관을 뺏어먹고 그냥. 어? 우리도 파란색. 뭐요? 왜요? 볼일 있어?
아니, 왕관도 먹고 와놓고 그걸 훔쳐 먹어? 뭔 소리지?
나야 파.
응? 빨리 가, 빨리, 빨리, 빨리.
빨리 가서 먹자.
응.
어? 누가 먹고 있다. 먹고 있어, 먹고 있어, 먹고 있어.
걔 하나 컷.
응?
님 쪽 조심.
응, 응, 응. 하나 컷! Last one. 도와줘야 돼, 님.
님한테 있어?
도망갔어. 딸피, 딸피. 돌디, 돌디.
오케이, 오케이.
Last one, last one! 제발! Nice! Good job! 어디 갔어, 얘?
빨리 잡어.
얘는 왜 나한테 그래? 야, 아파, 임마!
아유 씨.
얘는 왜 나한테 그래?
아이 죽어 빨리.
아으, 아파! <laughs> 딱 지나네, 진짜. <laughs> 일로와.
두들겨 맞았어?
오!
올라가구나.
굉장히 위험한 데서 싸우고 있네, 여기.
그니까 이게 조금 거시기 한데 좀 조심해. 어딨어? 아, 이 조준점이 모일 때가 있네.
마무리.
아, 이거 뭐야? 이거 신화 있다, 신화.
뭐야? 사람이었어?
어, 사람이었어, 사람. 신화야, 신화.
어? 뭐야? 미니건인데, 근데?
<laughs> 얘 사람이네, 얘도.
사람이라고?
어.
거기 가야겠다.
얘 위에 있었어, 위에.
뭐야?
내가 그 위에서 소리 나길래 충수 써가지고 조졌거든?
음. 음.
이야. 사람이었음. 저, 얘다 같이 내려가자.
아, 저기 좀 위험한데? 나 들어갈게. 아니, 지하에 있어, 지하에. 뭐야?
우후. 일단 빠져나왔어, 나.
나도? 우리 친구는? 우리 친구는?
친구 아직 오지도 않았어. 쟤 걱정 안 해도 돼.
그것도 지하 문 열렸는데?
지하에 하나, 둘, 하나 컷.
오케이.
나와, 엄마.
님 메달 있지?
예.
앞에 치고 들어가.
나. 아, 다 죽였어, 다 죽였어. <laughs>
나이스! 나이스!
어때? 어떤데?
<laughs> 개웃기네 진짜. 아, 미치겠다 진짜. 아, 너무해. 어떻게 이렇게 방맹이로 그렇게 혼을 내줘요. 아, 정말 너무하네.
죽여야 돼, 죽여야 돼.
같이 웃자고? 이 양반이 지금 방맹이로만 패는 거 못 봤음?
빵맹이. 빵댕이 아니에요.
무슨 그 총게임인데 방맹이로 그냥 아주 그냥 혼내주는.
이거 뭐냐고?
브루털 박스카 이쪽이 그 분홍색 핑이 안쪽임.
응.
가야 함 저쪽으로. 그럼 우리 이거 차 타고 갈까?
오케이, 오케이. 여기 밑에 차 있어. 야, 뭐냐 이거? 야, 이거 왜 안 먹었어 이거?
뭐? 뭔데?
이거 있네. 님 좋아하는 거 이거 블루투스 미니건. <laughs>
아, 미니건을 내가 왜 좋아해? <laughs> 안 좋아하는데.
아니 저 양반 좋아할 수도 있잖아.
아, 저 양반 버린 거야, 저 양반이 지금.
아, 저 양반 버린 거야?
저 양반 아까 저거 들었다가 화딱지 사서 버린 거 같아, 저거.
얘는 뭐해? <laughs>
지금 RPG 게임 하고 있어. 평온해 지금. 아마 거의 그 동물의 숲 브금 틀어놓고 있어요.
뭐해? 아니
어? 브루털 박스카 쪽에 소리 나는 건가?
뭐해세요 님아. <laughs> 정말.
타. 아, 들어가자.
타냐?
빵빵 대봐.
아이 됐어.
아, 탄다고 이제 가만히 있어봐.
아 왜 기다려?
아, 같은 팀인데 기다려야지.
버려.
여기 싸운다, 싸운다. 여기 사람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죽여, 죽여, 죽여. 명 컷. 두 명.
오이 컷.
여기 또 하나 더 있어.
썩은 오일로 와. 예!
야스.
야스, 야스.
뭐야?
아, 이거 너무 통쾌해, 이거. 들어온 거, 빨리 먹어.
오.
예.
야스! 님 일로 와. 이거 한번 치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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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저 위에 있다.
죽이자. 127. 차 뿌개.
오케이.
이제 차는 못 쓸 것이야. 어, 뭐야 옆에.
What?
쟤네도 들어가야 되고 우리도 들어가야 되고.
야, 어디 쏘는 거야? 차. 차 왔다고? 오, 오케이, 오케이.
이리 와. 뿌개져, 뿌개져.
사사사사. 사사사사사사사. 나이스.
<laughs> Let's go!
미쳤다.
오빠 강남스타일.
오늘 계속 1위 하는데요?
아우, 재밌어.
너에게서 알람이 울린다면 바로 달려올게. 매일 와준 너에게 감사해. 네가 좋다면 나도 좋아해.